안녕하세요. 느티골 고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입니다. 이제 오늘 칠월 일일 어, 영상을 물 주면서 또 한번 찍어봅니다. 지금 여기 물 주고 있습니다. 물. 가운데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가운데. 이제 뭐 착과가 위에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위에도 이제 밑에 같이 착과가 되어 있습니다. 색도 이제 고추가 이제 색도 납니다. 이렇게 색. 여기 보면 이렇게 색도 났고요. 색 났고, 예, 물로도 많이 달리십니다. 고추가 위에도 많이 달리 있습니다. 아, 고추가 물을 엄청 좋아합니다. 물로도 뭐 여기 이것도 칼슘계피 하나 있네. 예. 안 보였어. 예. 울로도, 울로도 이거 많이 달리죠. 울로도. 우리 이거 한번 해집어. 이렇게. 이거 많이 달리십니다. 지금 이렇게 해집으니까 뭐. 이렇게 많이 달리소. 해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고추 한번 보세요. 이렇게 터널 재배 칼라탄 골드 사월 사월 육일 칠일 정식한 거 뭐 있어. 이거는 뭐 고추가 뭐 상당히 열었습니다. 야, 위에도 뭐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위에도 이제 뭐 꽃은 이제 수머지가 왕깁니다. 여기 수머지가 왔어요. 위에도 이렇게 이렇게 수정이 걸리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잔잔한 것도 수정이 걸리가 있어요. 다 수정이 걸리가 있는데 위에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이제 뭐 좀 따야 뭐 빨리 익혀야 되는데 고추를 빨리 익혀야 됩니다 지금. 고추는 올해는 고추는 굽습니다. 고추가 이거 보면 엄청 굵고요. 뭐 고추가 뭐 큽니다. 이렇게 엄청 큽니다. 이거 보이소. 이거는 또 색이 좀 많이 난 건네. 이건 색이 좀 많이 났어요. 이렇게 예. 밑에 색 났고요. 일 단, 이 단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고추가 일 단, 이 단 거의 뭐 다 따져비고 뭐 수정 안 대비고 해가지고 없어져 비갖고. 음. 실제 보면 뭐 고추 뱀입니다. 영상으로 잘 안 나온대. 영상으로는 잘 안 나와도 이게 뭐 고추가 완전 더블 생 더블 더블 이렇게. 여기도 좀 색 좀 났고, 올라도 뭐, 뭐 여러십니다. 위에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밑에서부터 저 위까지 이렇게 열어집니다. 저 위까지. 지금 여기도 큽니다. 여기도 여기도 뭐 고추가 작은 게 아닙니다. 엄청 큽니다. 고추가 색이 이제 많이 나네. 아따, 고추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칼라탄 고월도 처음 해봤는데, 아따 크네, 커. 고추가 니 너무 커서 이 뭐 말라 먹기 힘들건데 그래. 크다 커. 요 위에 거니도 뭐 큽니다. 요 위에 거니도 여기서 요 거도 뭐 커 지금. 자, 요게 일단 수머지가 완기돼. 수머지가 왔는데 그래도 위에는 이렇게 보면 고추가 다 달리 있습니다. 이렇게 이 수머지는 이제 좀 밑에 이제 한두 번만 따비면 뭐 또 한 거 입니다. 또 작년에도 보니까 뭐 따비니까 대배나 확 꽃이 피더라고요.
이런 데는 꼭 씨알이 엄청 많고 있습니까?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